환율 1340원 돌파했는데 이거 뭐 이렇게 지금 단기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지금 모든 게 비싸고 그리고 모든 걸 이렇게 뭔가 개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되게 빨라지고 있는데 산업 생태계라든지 이런 게. 근데 그러한 10년에 한 번씩 나타나는 제가 볼 때는 하나의 징조입니다. 지금 환율에 대해서도 되게 낙관들 하시는데 제가 의견을 이런 얘기를 안 하려고 그러는데 이게 좀 위험한 이유가 뭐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수출이 흑자면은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구조적으로 몇 가지 요인이 있는데 하나는 디커플링이라는 거. 중국하고 러시아가 미국하고 다극화 전략을 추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아무리 이런 경기라 그래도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누군가 망해야 돼요. 러시아가 망하던 중국이 망하던 망해야 되거든요. 현재 상황이. 중국이 좀 있으면 예전 전기 자동차가 세계 1위를 휩쓸고 있습니다. 중국의 굵기가 대단해요. 사실은. 논문이나 이런 지적 재산권도 미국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뭐 중국 굵기 뭐 이렇게 칭찬하고 이런 그런 얘기가 아니고 그만큼 중국은 지금 미국 밑에 체제 밑에 있는 거를 극도로 거부합니다. 러시아도 그렇고. 왜 우리가 당신 밑에 있어야 되냐. 그러니까 이게 쉽게 끝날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럼 이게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지금 중국한테 지금까지 중국에 피 빨아먹고 살아왔는데 사실 20년 동안 대중국 흑자 보고 있는데 지금 월 적자가 지금 100억 달러로 돌아섰습니다. 중국에게. 그러니까 환율이 지금 적자 보면 환율을 잡을 수가 없어요. 사실은. 다시 말씀드릴게요. 지금 우리가 다 사먹는 거 다 생각해 보세요. 중국산에 다 중독돼 있습니다. 중국산 김치부터 시작해서 뭐든지 다 중국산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중국을 넘어서려고 그러면 사실은 방법은 몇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 가장 확실한 전략은 딱 하나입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대부분 필요한 거는 우리가 지금 일본처럼 섬에 갇혀 있다는 섬나라 위기거든요. 섬에 갇힌 이 섬나라 위기입니다. 일본이나 영국이 겪었던 팽창을 할 수 없는 섬나라 위기입니다. 팽창 정책을 할 수가 없어요. 영국이 겪었고 2차 세계대전 이후에 1990년대 일본이 겪었던 일입니다. 우리는 38선이라는 섬나라에 갇혀 있어요. 지금 우리가 할 일은 사실은 추락하는 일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어릴 때부터 국가주의자라는 그 진보 진영에서 국가주의자라는 오명으로 많이 했는데 저는 역사에 대해서 냉정한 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많은 핑계를 대고 있어요. 정치권이라는데 탐욕이나 정치권에서 많은 핑계를 대고 있어요. 그 핑계 안에는 자신들의 기득권 말고는 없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확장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섬나라 위기를 겪습니다.
이른바 대륙과 해양 세력의 플랫폼 전략을 추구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생존 조건입니다. 그게 5,000년 동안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살아왔고 지금 우리가 살아가야 될 방법이에요, 사실은. 근데 이런 이야기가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온갖 프레임이라든지 아니면 정치 양극화로 이게 지금 우리가 지금 죽는 길을 가고 있다. 우리 공화정이 지금 부국강병으로 가야 되는데 부를 하기 위해서 뭡니까? 역사적으로 5,000년 동안 우리한테 가르쳐준 게 있습니다. 사실은. 교육 확대를 하지 않은 그 나라는 망하게 돼 있어요. 지금 북한이 망하는 것처럼. 사실 그 얘기를 아무도 안 해요. 망해가고 있는 겁니다. 문명이 붕괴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용기 있게 어떻게 해야 될 건지 지도자들이나 기득권은 답을 이 공화정 시민들 전체 답을 제시해야 됩니다. 목표와 이상과 비전을 제시해야 돼요. 지금 목표와 이상과 비전을 제시하지 않습니다. 뭐 단통법이니 지랄이니 개인정보법이니 전부 시민 전체에 피눈물을 빨 생각밖에 없어요. 착취 말고는 답이 없다는 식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반공화정적이고 역사의 반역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략적으로 북한에 접근해서 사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섬나라, 갇혀있는 섬나라 위기를 어떻게 탈출할 생각을 10년 전부터 해야 됩니다. 수축하게 되면은 우리 시민들, 공화정 시민의 70%는 선진국 국민의 그 참상, 배를 고프고 일주일에 하루나 이틀은 끼니를 걸러야 되는 그런 비참한 상황이 살아야 됩니다. 사실 그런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합니다. 우리 용기 있게 이 상황을 잘 대처해야 됩니다. 무슨 인권이니 이런 얘기를 계속 이상한 이야기를 하는데 돈을 얻어내려고 그러는 개수작이에요. 영국인들이 지금 겪고 있는 참상, 일본 사람들이 겪고 있는 섬나라 위기, 그걸 우리가 겪어요. 그건 정말 비극이고, 그건 선진국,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선진국 다 거짓말입니다. 상당히 지금 심각한 정도로 지금 이 상태로 2, 3년만 가면 국가 부도납니다. 다들 아다시피. 근데 지금 비전도 이상도 목표도 지금 아무도 제시를 안 하고 있어요. 공화정 사회에 아무런 비전, 목표, 이상이 없어요. 지금 중국이 뭐든지 다 잠식하고 있습니다. 종전이고 나발이고 일단은 북한 분들한테는 그 땅이 자기네 땅이겠지만 우리 저 위치에 있는 저기를 넘어서지 않으면 100년 대계는 없습니다. 이게 아주 이상적인 얘기가 아니고 아주 현실적으로 북한 정권을 바꾸던 현재 정권과 타협을 하던 지금 있는 한반도 생태계에서는 경제가 축소될 수밖에 없어요. 인플레 위에 덮친 슈퍼달러 파도, 환율 1350원 선도 가시권. 이거 생각을 해보라고. 쉽게 해결될 일이 아니에요. 미국에서 강달러를 안 하면 경제적으로. 러시아, 중국이 미국을 제낄 텐데 이자가 그렇게 쉽게 내릴까요? 다들 이자가 쉽게 내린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침체 오면. 나는 그렇게 쉽게 될 가능성이 많지 않다고 봐요. 왜? 그 예전 같으면 될 텐데 미국이 소비 유도하고 그럴 텐데 지금 미국의 소비가 망해야지 유럽도 망하고 러시아도 망하고 중국도 망하는 거거든. 제가 보기에. 미국이 소비가 전 세계 소비의 42%를 차지하는데 지금 소비가 미친 듯이 일어났었어요. 근데 소비가 지금 더 정점을 이루면 누구만 돈 버냐? 중국하고 러시아만 뜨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쉬운 문제 아니라는 거예요. 국제 구조적 문제라는 거죠. 다 뒤질 때까지 어떻게 할지 모른다는 거죠. 다 무릎 꿇고 형님한테 다 졌습니다 할 때까지 중국하고 러시아하고 독일하고 달러 패권, 그렇죠. 달러 패권이죠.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지금 유튜버에서 나오는 사람들이 긍정적으로 다 생각할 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이게 국제 정치적으로 이게 쉽게 끝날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얘기는 우리가 지금 IMF 때보다 지금 적자 달러 행보가 지금 끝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조만간에 1년 동안 적자, 1년 반 동안 적자, 2년 갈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필리핀화 되는 겁니다. 순식간에. 그러니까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국제적으로 필요한 플랫폼 국가로 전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려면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 북한을 붕괴시키거나 흡수합병하거나 장기적으로 동지를 만들던지 아니면 우리 섬나라에 갇혀서 이렇게 몰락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국제적인 거 지금 해결되는 거 상황 추이를 봐야 된다는 겁니다. 미국이 그렇게 쉽게 이자를 내리고 달러를 양보하고 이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중국도 미국의 강달러 정책 때문에 적자로 돌아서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이. 한국도 적자고. 우리가 중국에 대한 적자로 돌아섰어요. 독일도 적자. 일본도 적자입니다. 오로지 미국만 지금 흑자예요. 지금 뭐가 문제인지 알려드릴게요. 달러가 전부 다 미국으로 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수출도 미국이 흑자예요. 중국도 적자. 우리는 중국에 대한 적자, 대중 적자, 일본에 대한 적자, 양쪽 쌍둥이 적자죠. 일본도 적자, 독일도 유럽도 적자입니다. 미국만 지금 흑자예요. 정확하게 단순하게 미국이 지금 흑자 국가입니다. 미국이 이거를 러시아도 흑자예요 지금. 유가가 올라서. 미국은 가스도 팔고 석유도 팔죠. 무기 공장도 24시간 돌아가고 있고 석유 공장도 24시간 돌아가고 있고 다 24시간도 완전 고용 흑자 국가입니다. 미국은 지금 완전 고용 흑자 국가입니다. 지금 한국이 제일 심각해요 지금. 이게 지금 제가 보는 시각입니다. 쉽게 끝날 일이 아니라는 거죠. 바로바로 뭐 지금 유튜브에 나와서 아 뭐가 그렇게 쉽게 끝날 국제 정치적 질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간간히 미국만 지금 흑자예요. 너무 많은 수출을 하고 있어요. 미국이 손해본 게 없습니다. 무기도 다 팔았고 아프가니스탄에 2200억 달러 날렸는데 지금 내가 볼 때 4, 5년, 3, 4년이면 다 회복입니다. 이거.
앞으로 600만 명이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지금 좀 있으면은 대다수 월급의 60% 70%를 대출금 갚는데 30년, 40년 동안 사용해야 되거든요. 숨 막히는 거지, 인생이. 대출 기준금리에다가 가산금리를 결정되는데 이번에 바젤3입니다. 영끌하신 분들 이걸로 이렇게 살아야 돼요. 일본 사람들도 이렇게 산 다음에 직장에 점심시간에 같이 밥 먹는 분위기가 사라졌습니다. 다 뭐냐? 도시락 싸갖고 오던지 물로 때우던지 도시락으로 때우던지 그렇게 살고 있어요. 일본 사람들도 그렇게 살았고 영국 사람도 그렇게 살았고 저거 한번 당한 다음에 미국 뉴요커들도 80년대 그거 당하고 그렇게 살았어요. 30년 40년짜리 모기지 갚으면서. 선진국은 뭐 살아가는 건 다 비슷합니다. 2, 3억 별거 아니라 3, 4억 별거 아니라며. 나는 내가 보기에 엄청난 큰 금액인데 별거 아니라고 얘기하더라고. 제가 600만 명, 500만 명 금융노예인데 한다고 그랬을 때 설마 그랬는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다 40년 금융노예들이죠. 다 40년짜리 바꾸죠. 외국에서 다 기득권 이렇게 왜 금융노예로 만드냐? 특히 배운 사람들, 중산층들을. 그래야 투표율이 떨어지거든. 쟤는 얘기를 해줄게. 투표율이 뭐 갈등 때 아니야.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투표를 안 해요. 앞으로 투표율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투표율이 떨어지면은 내각제든 지랄이든 자기들 마음대로 기득권이 소수 정치인만 회유하면 자기들 특권대로 이 나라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있거든. 금융노예화 되면은 투표율이 떨어집니다. 일본이나 이런 데 보면 투표율 엄청나게 떨어져요. 빚쟁이가 무슨 투표를 합니까? 나라를 생각하고 미래를 생각하고 투표장에 안 갑니다. 특히 누가 나라를 바꾸고 감시해야 될 중산층들이. 일본은 흔한 풍경입니다. 점심때 각자 혼자서 도시락 까먹고 자기 속마음이나 이상한 거 책 잡히지 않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서로 전화번호 물어보지 않는 문화. 우리나라처럼. 내각제를 하든 민영을 하든 빚쟁이가 되면 노예로 살아가는데 무슨 마음의 여유가 있고 인간으로 생각할 수 있게. 그냥 단순하게 밥 먹고 나서 일하고 밥 먹고 빚 갚는 생각으로 365일 머리에 빚 갚는 거 말고는 이번 달에 어떻게 버티나 그거 말고는 없어요. 지금 그렇게 지금 가고 선진국들이 그렇게 갔던 길 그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 중산층들이 개돼지 노예처럼 살아야지 자신들이 편하게 사는 거예요. 세금 안 내고. 기득권들은 기득권 나름대로 계속 누리고 누릴 수 있던 거 계속 누리고 한마디로 나라가 대다수 시민들한테 재앙인 나라가 돼가는 거죠. 소수한테는 천국과 같은 나라가 돼가는 거고. 특히 뭐가 없어지는 거야? 사회권이라는 개념이 없어지는 거예요. 사회.